건강 관리 잘하라 이 말이에요. 그런데 사실은 actually, 살아있는 채로 부활하는 것보다가 손님 나라에 빨리 가는 것이 훨씬 더 나아요. 믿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내일 다 죽으라고. 죽어서 하늘나라 가서 so 주님과 함께 춤을 추며 꽃밭에서 노래잔치 하다가. And have 주님 제림할 때 따라 내려오라 이 말이야 you Jesus his 이해가 되어요 그러나 부활의 순서는 이렇게 되있단 말이에요 아멘, 아멘. 두손 들고 아멘 so with hands up. 자 이게 이제 부활의 순서가 이렇게 되있는데 so 여기서 이제 마칠라 그러는데 나씨도 덥고 해서 마칠라 그러는데 목사님 진짜 맞혀요? 다 소리 actually finish. Yes, of course. 목사님은 결론적으로 해 놓고 3시간 더 하더라고요. Oh, b u when you say in conclusion you go for three more hours. 맞아요. 그 어떻게 알지? Who knows. 이래서 부활이 일부 전단이가야. 날이 사우 we have a resurrection. 믿습니까? Do you believe in this? 이누와 치는데 이제 마지막 결론이 뭐냐면 So what is the conclusion out of this? 부활이 다 같지 않다는 거야. The resurrection is not all the same kind. 이게 고린도전서 15장에 40절에 보면 If you look at 1 Corinthians 15 교회 다니고, 동문의 친제 연 중에서 단성의 연합, 다음에 단성의 연합, 권한의 연합, 중문의 연합, 여기까지 한 사람은 생활이 다똑같을것 같으면은 더로 이렇게 쇠빠지게 우리가 이렇게 과음 예배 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고생을 하냐이 말이야. 보안의 색깔이 사람마다 다 달라요. 이 최후의 보안이야, per 최후의 보안. 이선이 그러면 4 0절 한번 읽어보란 말이야. So 결론이겠네. 결론. 시작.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또, 하늘에 속한 자의 영광이 따로 있고 응. 땅에 속한 자의 영광이 따로 있으니 또, 해의 영광도 다르며 달의 영광도 다르며 또, 별의 영광도 다른데 또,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자 부활이 이게 하늘에 있는 별의 밝기를 통해서 따라사 해의 부활 so the light of the stars. 다시 달의 부활 me. The 별의 부활. Of the 그게 다 해처럼 동그랗게 이렇게 부활한다는 게 아니고 star, 부활의 영광의 광채가 사람마다 다 다르다 이 But 말이야. 내가 두고 받고 질문하지 마라. 이해됐어? 이해됐어요? 결론적으로 봐요. So 부활은 다 같아요, 달라요? 다다르고 해의 부활, 의 부활, 달의 부활, 별의 부활, 별도 큰 별이 있고 작은 별이. The stars, 별과 별의 부활. s m a 부활의 종류가 천태만상이야. And the r 부활의 영광의 색깔이. 다 똑같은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so no one has the same 마치 인간의 지문이 있죠 지문 여러분 지문 있지? Like 지문이 인류가 지금 76억이 지구에 살아도 now, 지문이 같아 달라? 6, 다 달라요 여러분이 영영도 공항 가서 지문 딱 찍어봐 그리고 미국에 들어가면요 다 달라요 airports, 76억의 지문이 여기에 이거 어떻게 다 다를까 6... 아, is it all different? 그와 같이 Just like 예를 that. 들어서 그와 같이 부활의 색깔도 다 다르다. 다른데 제일 큰 부활은 무슨 부활이냐? What's the 해의 부활이야. It is a of the sun. 해같이 동그랗게 부활한다는 게 아니오. 해같이 영광의 강도가 해처럼 부활하나. 이 해의 부활은요. 이것은 순교자의 부활이야. That is 순교자의 how 부활. it will be. That 무슨 부활이요? 우리가 해의 부활은요. 인만에서는 해의 부활 안 돼. 해의 부활은 of a 사도들처럼. 열두 so 사도들은 백프로 다 순교한 거야. 왜? Apostles, 이 교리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인간이 이 땅에 잠시 사는 것은 이거는 바람 같은 세상. 이 사도들은 아는 거야 그래서 knew. 사도들은 mm -hmm. 이 땅에 살면서 이 세상에다가 중심을 두는 게 아니라 so 하늘나라를 중심에 두고 세계도살림에서큰 자가 되기 위하여 그래서 사도마을은 다 there. 순교당한 거요 순교. the 믿습니까? 이해됐으면 amen, 그래서 사도들도 부활에 정도가 또 달라요. 베드로의 Even 부활이 다르고 apostles, 바울의 부활이 다르고 다 다른데 is among Peter, 이런 성경에 없어 없었는데 내가 그냥 Bible, 추측을 하면 guess, 나는 열두 사도 중에 제일 센 부활을 한 사람은 바울 사도 같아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창조 이후로 제일 센 부활을 할것 같은 짐작이 들어. So guess, 그런데 아 다음에 두 번째로 세게 부활하는 사람은 정광훈 목사예요. Right 왜 아멘 하 할례 왜시므하고 날려. 이 세상을 포기하고 살잖아. 그때 나같이 earth. 세상을 포기하고 사는 사람하고, 어? me, 큰 교회 목사님들이 제공 만들어서 말이야 희희낙랑하고 뭐까지 like 부활하면요? 하나님이 불공평하지. My whole life. 그래 안 그래? 그런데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me. 정신 바짝 차리고 so you must also wake 다 해의 부활을 할수 있도록. So 새 예루살렘을 딱 잡으라 이말이요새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창조계획의 마지막이요 새 예루살렘이 다 거기가 부활체로 되어 있는 거예요 다 부활한 사람으로 가게 되어 있다면이에 됐어요? 두손 들고 아멘 할렐루야 주먹 다치요 옆에 좌우에 다 해봐 우리 거기서 큰 자가 됩시다 시작 거기서 부활해서 큰자가 되려면 and figure, 되려면요. 그다음 뒤에 성경 구절을 잘 봐야 돼. 우리도 15장 뒤에 보면요. Passage. 자, 이걸 잘 보란 말이야. 잘 보란 말이야. 일단 앞에부터 다시 다시 41절부터 읽어봐요. 시시 시작. 해의 영광도 다르며, 또. 달의 영광도 다르며, 또. 별의 영광도 다른데 또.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죽은자의 부활도 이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며 또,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며 또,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며 또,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사나니 또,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신령한 몸이 있느니라 자 보세요. 여기에 계속되는 단어가 뭐냐? 심고야 심고. 그러니까 색깔데 심는 대로 거두는 거야. So you 그러니 오늘 이기에 가문예배에 온 사람하고 한 주에 빠진 사람하고 so 부활의 색깔이 here, 같을까 다를까 1.2백도 하나님은 전부 계산을 다하는 거예요 믿습니까? 아멘 헌금을 빡세게 한 사람하고 안한 사람은 부활의 색깔이 다를까 는거예 전혀 달라요 이게 아니면 내가 뭐하러 내가 뭐 돌아인 줄 알아오고 Who 나도 여인보다 머리가 더 빨리 돌아가 계산 더 빨라 나도 uh? 왜 내가 이런 삶을 사느냐 내가 why 왜 순교조적 삶을 사느냐 나는 성경이 훤하게 보이기 때문이요 에 오늘도 이 설교를 듣는 자는 복이 있도다 So as you show, 심는 대로 부활의 영광이 달라져. This is according 옆에 자우 해 봐. 다 힘껏 심읍시다. So as much as we can. 기도도 심고 you 시간도 심고 물질도 심고 찬송도 심고, your praises as well. 기도도 심고, your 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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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24시간 존재하는 자체가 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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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심는 존재가 될심다 여러분이 저녁에 잠잘 때는 그것은 하늘에 상급이 있을까 없을까? Night, 잠잘 때는 있을 까 없을까? 아까 모르네. You don't know about this. 잠잘 때도 하늘에 상급이 늘어나요. Even while you're sleeping, you can have n increase. 꾸님이 그래서 잠을 자 준다 이거예요. 왜? Because you sleep for God. You sleep for the Lord. 나는요, 깊은 세계를 알기 때문에 내가 잠자기 전에 제가 기도할 거라요. 선생님, If I go to see I don't want to s l e 서는안 잘라 그러는데 손님을 위해서 지금부터 자 드리겠습니다. s t a r t i shall sleep for you, Lord. 참말. 방수 치라 그러잖아. 이 앞에 형제가. Give round 방수 치라 그러잖아. 참말. 세 시간 동안 마이크 잡고 한번 해봐라. 그래. <laughs> 니들 보러 해보라 그러잖아 형제들이. 것도 안, 것도 안 받고 하고 있잖아. 그것도 안벗고 형제님, 지금은 설교를 내가 하니까 가만 앉아 있어. 내가 왜 그것도 안 받고 앉아? 배가 너무 많이 나와 가 I cannot a k e m y jacket o f because my b e l l is o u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내가요. 이거 이게 마지막으로 이 말만 고내마치겠 다음 주에 또 설교 이어서 또 하면 되 니까 부활 에 대해서 minute. 다음 주에 또 하면 되 니까 세월 이뭐존먹 냐? 간략 하면 또 하면 되는 거야？근데 내가 얼만큼 말 이야？내가, 이 저, 40년 50년 친구인 손흥배가 여기 있잖아 손흥배가요 나의 증인이에요 내가 years 얼마나 years 예수를 위해서 살았다는 것은 손흥배가 증인이래요 나와 같이 50년을 살았습니다 50 내가요 years. 얼만큼 성자에 도전을 하려고 했냐면 은 이것도 고등학교 1학년 때요 soft, 아침에 a, 딱 일어나면 a, a 내가 눈을 안떠 눈안 뜨고 In the morning, I did not 먼저 even 주님께 물어봐 eyes, 주님 같으면 눈을 뜰까요? 안 뜰까요? 그러면 내 속에 right 성령이 말하는 게 And 아니라 Spirit, 나 혼자 느낌에 Spirit, 내가 myself, 너 같더라도 눈은 뜨겠다 그내 주님을 위하여 눈을 떠 드리겠습니다 주님 같으면 오줌 싸러 가요? 안 가요? Lord, you, you, 그러면 또내 마음속에 확신이 올 때까지 내가 너 같더라도 오줌은 싸겠다 until, until 그러면 주님을 서 시를 싸드리겠습니다 시를. 주님 같으면 세수를 할까요? 안 할까요? You, Lord, 알았다 그래도 세수는 하겠다 okay, 주님 같으면 밥을 먹어요? 안 먹어요? 주님 같으면 밥을 먹어요? 안 먹어요? 가봤다 그래도 밥은 먹, 먹겠다. Even if I were you, I would 내가 eat. 내가 밥을 먹어 드리겠어. Then okay, I will eat for you. 초년 같으면 바깥에 걸어 다녀야 한다네요. Would you walk out? 내가 너 같아 그래도 걸어 다니겠다. Even if I were you, I would walk outside. 초년 같으면 누구를 만나요 안 만나요? Would you meet someone, 내가 Lord? 너 같아 그래도 만나겠다. Even if I were you, I would meet someone. 여러분 초님을 해야 내가 만나 드리겠어. a n for you, Lord, I would meet someone. 여러 먹을 딱 지고 제비를 맞짝 차리고 정신통일을 해서 Hands in a 집중하여 가면 언제까지 성공하냐는 난 열두시까지는 성공해 마그 다음에 열두시부터는요 생각이 없어 지 멋대로 막 살아라 일어나고 저녁에 잠자기 전에 통곡하게 오는 거야 sleep, 주님 열두시에 무너졌습니다 at, say, 그때부터는 주님께 안 물어보고 했습니다 Lord, 주여 아프터워스, oh. I did as I wanted to, p l e a s 여러분 전방 목사를 보는 것만 해도 은혜를 받아야 돼. 누가 초등학교 1학년 때 이런 시도를 누가 하냐고 하는가? 주님과 완전히 연합한 삶을 한번. 이 시를 쳐도. 초능과의 빈틈 없이 완전한 연합체로 살겠다고 시도 자체를 했다는 것이 이것이 중요한 거 아니야? 데 계속 실패야, 계속 실패해. 오후에 가면 계속 실패해. 그래서 어느 저녁에 자기 전에 통곡하고 오는데 그때는 정말로 성령의 음성이 나를 뚫쳤어. 이렇게 말했어. 자유하라. 나서 자유하라. 네가, 하는 모든 일은 내가, 너와 함께 하는 것이다. 그 사건별로 다나 한테 물어 보지 말라. So 그냥 네가 나를 위해서, 사는삶자 체가, 다 나와 me, 연합하고 있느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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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손 들고 아, 아, so 그래서 그때 내가 자유함을 얻 아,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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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let us follow 그러니까 another. 복음의 칠대 연합이 인정된 사람은 so 자유롭게 살아도 so 주를 freely. 위해서 살게 되는 것이야. You are destined to live for the Lord. 아멘. 주먹다 쳐. 이렇게 자유. as a y t one another. 자유합시다 let us all be free. 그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무서워서 so. 사건 사건마다 주님 이게 주님의 뜻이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God. 걸 주님이 싫어해요 no 기본적으로 일곱 가지를 연합하면 그렇다 죄를 지란 뜻은 아니고 이미 이 정도 unities, 수준이 되면요 벌써 지각이 살아나서 기분에서 해서났잖아 장성한 사람은 히브리서에 장성한 사람은 It says in the book of Hebrews, 벌써 견고한 음식을 먹기 때문에 하나님께 일일이 안 물어봐도. So 여기, 여기 단단한 식물은 읽어봐요 이거 꼭 외워야 돼요 예, 여기도 지금 그런 사람이 하도 많아서 well, well, 기도해보 so 성령이 나보고 이렇게 하라 그랬다 oh, 아니 성령이 말을 so 하면 myself. 나한테 먼저 하지 생각 한번 해봐 성령이 말을 that. 하면 정광훈한테 먼저 해 그래, 그냥 말해 나설네파고 내려가 i 나 g o i n 파 t 하고 내려가 버 t 아니 성령이 말을 하면 정망운한테 직접 할까 여러분 yeah, 할까? 데 여기 있는 수없는 특별히 여자들이 졸랑대. So 오늘 아침에 기도하는데 성령이 이렇게 하라고 했으니 say, oh, 정마운은 순종할지어다. So 아, 나보고 순종할지어다 그니까 순종할지어다. 아유, my goodness. 이 사람은 이 성령을 꼭 외워야 돼. 자, 히브리서 5장 14절 꼭 외우란 말이야. 시, 시, 시작. 단단한 식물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저희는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변하는 자들이니라. 자, 13절 읽어봐요, 13절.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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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대저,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이게 뭐냐면, 사건 사건을 다 주님께 물어 보려고 이렇게 하는 사람은 어린아이 신앙이다 이거야. 그러나 14절, 14. 단단한 식물은 시시시작 단단한 식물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저희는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변하는 자들이니라 그러니까 주님께 안 물어봐도 딱 보면 벌써 안다 이거죠요 so 장성한 사람은 지각을 사용하여 age, 맞아, 지각을 use. 사용하여 주님이 여러분에게 senses. 판단력과 지각을 주신 거야 God you a 그러니까 사건 사건별로 주님이 여러분에게 so 노예가 incident, 되기를 원치 않아요 아멘 아멘. I mean. 그래서 지각을 사용함으로 you 벌써 주님께 안 물어봐도 기본적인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사람을 죽인다. 죽이는 things. 것이 주님의 뜻이요 아니요? 안 물어봐야 yet? 되겠어? 야, 내가 도덕질해서 도덕질. 도덕질하는 것이 이게 주님의 뜻이요 아니요? 내가 가문에 보면요 계판 같은 사람들이 있어. Kwangmur, 이동 아니야, 주여, 가문 운동하는데, 정강훈 목사 옆에 갈까요, 말까요? 물어볼 필요도 go? 없어, 그은 상식이야, 상식. 네. No even ask. This is sense. 홍동명 저 새끼가 지금 정강훈한테 빠져가지고, 개지랄을 떨고 있는데, oh, 여러분. 홍동명같이 체험한 사람 없어요라 모르면서 떠들고 난리야 홍동명은요 세계에서 지가 제일 똑똑하다고 생각했던 사람이야 천하인간에 자기보다 더난 사람 없었어 내가 홍동명은 만하을때 천상천하의 유아 독존이여 나 독존인데 그런데 성령이 강타하여 and he became all tender. 아멘. 아멘. 홍동명 간증만 이제 다음 주에 다시 한번 해야 돼. and next week we must have, have a testimony of his. 그래서 요 14절 잘 외워두란 말이야. so you must m e 다시 한번 봐요. 시시 시. 자. 단단한 식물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저희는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라. 아멘. 1,700만 기독교인들이요 to all the 17 million saints. 30만 목회자들이요 the 700, 25만 장로들이요 the 350, 나라가 없이 개인이 있어 없어 Can you have your 나라가 없이 가정이 있어 없어 Can you have 자녀가 있어 없어 사업이 있어 없어 how about your 그래서 가문에 안 나오는 목사님, 장로님 1,700만 기독교인들은 품별을 17잘 못하는 거야 내가 이렇게 도 몰라요. 다른 것은 다 나고 뜻을 다르게 한다 할지라도 이 애국 운동 하나만큼은. 정방운하고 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 같이 thing, movement, 따로, 하면 되는 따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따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기본적인 성경도 모르고 떠들어 그래야 여러분들은 하늘나라에서 새로 살리면서 해같이 nice 별같이 부활할 수 있어요 한 번밖에 살수 없는 이 짧은 세상에서 영원한 시간에서 이 세상 100년은 점 하나도 안 돼, 점 하나도. 이 짧은 세상에서 years. 천국 가서 후회하지 말고. 아멘. Huh? 내가 on. 이제 심판의 부활에 대해서 다음 주에 내가 짧게 설명을 다시 한번 하고. 다음 주제를 설명할 later. 테니까 부활은요, 부원 받은 사람만 부활하는 게 아니고. 시험 가는 사람들도 부활해요. 차라리 부활 안 하면 더 좋은데 부활을 한다니까. 기가 막히지 well. 기가 막혀 have this but my 요한복음 5장에 24절에 악한 자의 부활이라고 그랬어요 사도행결에 보면 사도 바울도 악한 자의 부활을 말하고 있죠 여러분은 생명의 부활에 대해 악한 자의 부활에 대해 두손 높이들어 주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you 내가 짧은 인생을 살면서 나는 하늘에 부활의 영광을 위하여 살겠습니다. Heaven, 심겠습니다. You, 주님, 나는 하늘의 생명의 삼킨 바가 되었습니다. 주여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강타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삼천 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오늘까지 이끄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지금도 이끄시는 보혜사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가 오늘 강원예배 뜨거운 날씨에 와서도 장시간 동안 설교를 듣고 예배드린 모든 심령들과 세계 도처에서 유튜브를 통하여 참여한 모든 심령들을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